이 책을 읽는다는 건 마치 이건희 회장님을 멘토로 해서 사업과 삶에 대한 통찰력을 전수받는 거랑 같아요.
삼만 원으로 뭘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십 대에 삼만 원으로 부업을 시작해 연매출 삼십억의 사업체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한 분야에 관심이 생기면 책을 한 달에 스무 권씩도 읽어요. 대학 다니면서 회사 다니면서 계속 독서 모임도 했었고 자기계발 책은 다 섭렵하고 지금도 매주 한 권 이상씩은 읽고 있습니다. 이렇게 책을 많이 읽었었는데 제가 효율충이잖아요. 독서 모임도 수년간 하다 보니까 책은 이렇게 읽어야 효율적이겠구나 싶은 게 있더라고요. 그 얘기를 오늘 한번 해볼까 해요. 책 읽는 방법 세 가지와 책 추천까지 해볼게요. 첫 번째 방법은 한 번에 몰아서 읽는 겁니다. 같은 분야의 책을 읽어도 저자마다 하는 얘기가 조금씩 다르죠. 이게 장님 코끼리 만지기이기 때문인데요. 자기계발이면 자기계발, 스마트스토어면 스마트스토어, 각 분야에서 중심이 되는 핵심 내용들이 다 있겠죠. 각 저자들은 그 중에서 일부를 저마다 다른 현상으로 보게 되어서 우리에게 책으로 전달하는 거예요. 저자마다 핵심을 보는 정도도 다르고 인식하는 방법도 다 다르겠죠. 아예 안 보여서 본인 손으로 전해지는 감각, 뭐 물렁물렁 하던데? 요 정도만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어렴풋이 좀 보여서 회색이던데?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렇지만 핵심이나 실체는 반드시 존재한다는 걸 생각해 봤을 때 여기저기서 보고 읽은 힌트들을 모으다 보면 겹치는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그걸 통해서 아, 이게 코끼리였구나, 혹은 아, 스마트스토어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 알아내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야에 대해서 파고 싶다고 하면 한 번에 몰아서 책을 읽고 저자들의 힘을 합쳐서 통찰력을 얻어야 해요. 우리가 통찰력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어떤 걸 꿰뚫어보는 힘이 있다는 거잖아요. 띄엄띄엄 읽다 보면은 이 책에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저 책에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금방 잊어버리게 돼요. 하지만 여러 책을 한 번에 읽게 되면 잊어버리기 전에 여러 책에서 중첩되게 중요하게 얘기하는 걸 알 수가 있고 그게 바로 그 분야를 관통하는 핵심이라고 보면 돼요. 제가 많이 읽은 자기계발 분야를 예로 들어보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눈에 보이는데 그게 바로 에고였어요. 이걸 이해한 후부터 자기계발 서적은 제목이나 목차만 봐도 에고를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풀어나가겠구나, 이게 예상이 되고 쉽게 읽히더라고요. 두 번째 방법은 목적을 가지고 읽는 겁니다. 무작정 책은 좋으니까 그냥 읽는다라는 태도는 그냥 시간 낭비일 뿐 나중에 남는 게 많지 않더라고요. 특정 사안에 대해서 갈증이 생겼을 때 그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걸 찾아 읽어야 스펀지처럼 쭉 흡수가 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전문가를 찾아 도움을 받잖아요. 책도 전문가의 말을 담아놓은 거니까 문제 해결의 수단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읽어두면 언젠가 도움이 되겠지, 이게 아니고요. 목적 없이 읽게 되면 실행이나 응용도 해보지 않고 그 결과 체화되지 않고 잊혀지는 지식이 되죠. 책을 읽었어도 그대로 잊어버리고 내 몸에 체화되지 않았다면 그건 지식이 아닌 거예요. 책에서 좋은 문구를 봤다면 그 즉시 이걸 어떻게 내 삶에 적용할 수 있을지 옆 한 칸에 써놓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한번 해보세요. 스마트스토어를 하겠다고 해서 주구장창 스마트스토어 책만 읽고 있으면 되는 게 없듯이 실제로 물건이라도 하나 올려보고 팔려보고 고객 응대도 해봐야 되는 거죠.
예전에는 저도 책을 한 문장 한 문장 읽으면서 모든 걸 흡수하려다 보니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어요. 그때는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야 한다는 그 틀에 얽매여 있었던 것 같아요. 책이 책 자체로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책은 그냥 내 문제를 해결해주는 하나의 수단일 뿐이라는 시각을 가진 이후부터는 좀 더 가볍게 읽을 수가 있었어요. 목차 중에서 내가 필요로 하는 것만 집어서 보게 되고 빠르게 screening을 하면서 쭉 보다가 지금 나의 문제를 해결해줄 것 같은 문구를 보면 멈춰서 앞뒤를 천천히 읽는 거죠. 어차피 우리가 책 한 권을 읽는다고 해서 모든 게 다 기억에 남지는 않잖아요. 목적을 가지고 읽으면서 발췌독을 할 수 있게 됐고 훨씬 효율적으로 정보를 습득하게 됐었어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읽지 않고 경험하라는 거예요. 경험을 통해서 살아있는 지식을 배우시면 좋겠어요. 책 읽는 방법을 알려준다고 해놓고서 읽지 않아도 된다고 하니까 좀 웃기긴 한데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그들 자체가 책이죠. 세상에 부딪혀가며 경험을 통해 배웠기 때문에 나 자체로 한 권의 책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지식은 책에 있지 않아요. 제가 지식을 전달하는 순간 그 지식은 과거의 것이 되어버리기 때문인데요. 당장 제가 스마트스토어에 대해 책을 쓴다고 했을 때 현장감을 반영하려고 하면 할수록 책이 출판되고 시중에 전달됐을 쯤에는 많은 게 바뀌어 있을 거예요. 책은 오랫도록 남는 거다 보니까 비교적 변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쓸 가능성이 높겠죠. 어차피 한두 달이면 바뀔 내용이라면 써봤자 틀렸다고 클레임만 들을 거예요. 책에 무작정 의존하기보다 세상에 부딪혀가면서 많은 걸 경험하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을 때는 그때 가서 선구자들의 혜안을 책을 통해 찾아보면서 삶에 적용시켜 나가면 좋겠어요. 이제 책을 몇 권 추천해보려고 하는데요. 앞서서 목적을 가지고 읽어야 한다고 했듯이 사람마다 처해 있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적당한 책도 다 다르겠죠. 그래서 그 책을 골랐을 때 제가 어떤 상황에 직면했길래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 설명과 함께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나모리 가즈오 회장님의 책들이에요. 삶을 어떤 태도로 임해야 하는지, 왜 사업해야 하는지, 사업가로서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삶에서나 사업가로서 고민이 생길 때 찾아봅니다. 아주 존경받고 유명한 일본의 사업가인데 모든 책에 인생의 통찰이 들어있어서 인생 멘토가 필요하다면 이 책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신병철 박사님의 논백 시리즈예요. 한국의 이나모리 가즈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논문 백 편에서 찾은 인사이트라고 해서 논백이라고 시작하는 책 시리즈인데 각각 리더십, 마케팅에 대한 내용이에요. A가 맞을까 B가 맞을까 싶은 애매한 문제가 있을 때 논문 실험 결과를 통해서 명쾌하게 답을 내려줍니다. 그 다음은 엠비에이 필독서 시리즈예요. 한 번에 몰아서 읽으라 라고 제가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앉은 자리에서 책 오십 권 읽은 효과를 내주는 단 한 권의 책입니다. 사업이면 사업, 리더십이면 리더십, 주제에 맞는 책 오십 권을 짤막하게 소개시켜주는 시리즈예요. 각 책에서 핵심 내용을 발췌해서 써놓은 거다 보니까 통찰력을 얻기가 매우 용이하죠. 보다가 문구가 좋은 책이 있다면 그걸 추가로 사서 보면 되니까 책 추천 받고 싶을 때 쓱 보는 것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이건 꼭 읽어봤으면 하는 건데 이건희 에세이라는 책입니다. 이건희 회장님이 수십 년 전에 쓰신 책이에요. 그래서 좀 낡아 있고 약간 색깔도 누렇죠. 괜히 우리나라를 반도체 일 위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니구나. 선경지명과 통찰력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몇십 년 전에 써졌지만 지금 읽어도 전혀 이질감이 들지 않고 배울 점이 정말 많더라고요. 이 책을 읽는다는 건 마치 이건희 회장님을 멘토로 해서 사업과 삶에 대한 통찰력을 전수받는 거랑 같아요. 그릇이 큰 사람이라면 이런 사람이 아닐까 생각하게 되면서 하나하나 마음에 새기고 따라하고 싶더라고요. 삼성전자 취업 준비하면서 저는 읽었었는데 절판된 책이라 잘 찾아보면 중고로 구할 수도 있고 이미지본이 돌아다니기도 해요.